자, 안녕하십니까. 꿀벌은 내 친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봉 분양은 어, 경기도 동두천에서 이렇게 분양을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분 같은 경우에는 그 한 삼십 통 정도를 분양을 하신다 그래요. 삼십 통을 분양을 하고 월동 사양이 모두 다 종료가 됐고, 그 다음에 약제 처리도 모두 다 끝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분위기를 보, 보게 되면 그 덧집도 이렇게 달려 있는 걸로 봐서 어, 월동 사양이 충분히 들어갔다, 이렇게 봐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 장이죠. 오매벌인데 제일 마지막 장을 이렇게 보게 되면 어, 먹이가 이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저장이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하나만 봐도 뭐 안에는 그 나머지 내장은 어느 정도 이렇게 짐작이 가는데요. 원래 이제 벌들은 대개 보면 이, 삼, 사 매 정도에 이렇게 벌들이 집중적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어, 착봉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회 벌이죠. 삼 회, 오 매 벌 중에 네 번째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그 밀개되어 있는 곳에는 벌들이 좀 작고 밀개되지 않은 곳에는 이제 벌들이 많이 붙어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벌들이 밀개된 부분은 붙어 있기가 좀 불편하니까 어, 밀개되지 않은 쪽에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통당 이십만 원에 이렇게 분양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어, 이렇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아래 전화번호로 어, 전화를 하셔서 어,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나도 분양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어, 우상귀에 이제 그 조그맣게 전화번호가 나가죠. 이쪽으로 문자를 주시면은 어, 분양하고 싶습니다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바로 어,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꿀벌은 내 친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